자, 복희가 조역하고요. 문안이 하고요. 정역에 의해서 이 천지가 경영한 지 2800년 했다. 지금 2800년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밑에서는 보면 일부 사력에서 보면은 끝입니다. 다음 장이요. 다음 장 일부 사력에 보면은 3000년 적덕지가가 통천지 한 재래의 복록을 운한자가 신이 공합니다. 예, 근데 3000년 얘기를 합니다. 둘이 지금 얘기가 200년 차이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나름대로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사실은 잘 얘기가 안 되고요. 근데 제가 이 부분이요. 리부 선생님은 이 시작하는 이 시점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후천세계를 시작하는 거죠. 전체 주역시대 끝나고 이 시대가 예를 보면 2800년 사이 있는 겁니다. 이게 이 시대가 여기서 이 3000년 시대로 가는데 이것이 200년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임 선생님 얘기 들어가면요. 이 부분은 다시 제가 내일 설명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 대역사 부분에서는 이 부분을 가지고 해서 이 부분을 하면요, 크게 언제 언제 하는 말이 툭툭 떨어져 나갑니다. 이 부분들이 떨어져 나갑니다. 이건 아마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좀 더 자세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이제 정역성지가 들어가 있는 거죠. 정역성지의 가장 큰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정역성지의 큰 틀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15일언 얘기 들어가면서 이제 천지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하면서 그 속에 이제 삼구에 대한 얘기를 뭐 했었고요. 그리고 음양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제 크게 이제 뭐 무기 얘기를 해 나갑니다. 예, 길은 여기고요. 이제 가장 뭐 주요 중심이 되는 것이 틀이 이렇게 같지만 이 기하고 이걸 기로 보고 이걸 무로 보는 겁니다. 이 무로 보고 이걸 가장 큰 선적으로 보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아마 이 그림을 보면 아마 이게 일이기 때문에 이걸 내수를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네 사각으로 보면 이 선하고 이 선을 얘기하는 거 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 기구 이게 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네 개의 숫자가 등장을 하는데요. 네 개의 숫자가 등장을 하는데 보면은 32일, 61일, 그리고 30, 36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예. 뭐 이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뒤에 얘기하는 이제 사기 최우도수가 들어가는 거죠.
자, 무극 32, 황극, 30, 월극, 일극 이렇습니다. 이 두 개는 태극입니다. 태극. 태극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나눠 놓은 거고요. 네, 태극점을 이런 식으로 나눠 놓은 거고요. 32, 61, 그 황극 무극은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네 점을 설명하고 있다고 제가 판단이 되는데, 이 자체가 지금 명료하게 저도 좀 뭐라고 못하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 이 네 개를 설명합니다. 네 개의 그 각을 가지고 아마 이 외곽을 가지고 아마 설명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이분은 잘 명료하게 지금 설명하기 힘들고요. 예. 분명히 할 수 있는 것은 뭐 이 월극하고 일극하고 택을 가지고 두 개로 나눠놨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하나는 이제 뭐 이거 하나는 선천이고요. 하나는 후천이 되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그 운기에서 이 30을 가장 중시합니다. 이 30이라는 숫자를. 근데 정역에서는 이제 이 36을 중심으로 이 얘기를 하고 있죠. 36으로. 30과 36에. 요 차이가 중심입니다. 중심에 대한 얘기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음양하고요. 그리고 오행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뭐, 이 오행에 대한 얘기를 또 해나갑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서 했지만은 그 금화오성이라는 금화 오성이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일성. 금화일성은 이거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금화일성은 뭐겠습니까? 처음에 이제 그 정역팔괘가 등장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금화일성이 처음 오면은 뭡니까? 내풍이 생했다. 내풍입니다. 내풍이 생했다. 그래서 금화일성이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성은 이 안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2007지에 대한 얘기를 해나가면서 뭐 2007지에 대한 얘기를 해나가고요. 금화오성은 다음 정역성지를 할 때 제가 좀 더 자세히 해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큰 틀만 하고요. 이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삼성은 이 밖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을 밖을 하면서 실제로 이 뭡니까? 이 두 개가 이 안에 자, 다시 말하겠습니다. 이 일성, 금화가 일성이 일성, 이것이 시작되면서 내풍이 생했다 하면서 율려가 태어났다고 해서 율려가 태어났다고 얘기합니다. 이 안에 지금 움직이는 것이 율려거든요. 이 안에.
일성이, 이 일성, 육성, 이게 금화일성이 하면서 내풍이 생겼다. 율려라는 거는 이 흐름이 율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 이 선들이 율려입니다. 안에 소우주 안에서 움직이는 그 룰이 율려예요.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율려가 움직이는 그 율려성이다. 쉽게 빅뱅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율려성 하나 빅뱅이 태어났고요. 이성에 들어가면은 이천치지에 대한 얘기를 해가고 있으면서 그 속에서 자세히 그 속의 내막들을 좀 자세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로 모여지는 얘기죠. 이 천하고 지가 형성되려면 뭡니까? 이 하나로 모여야 되거든요, 일단요. 이렇게. 이 천이라는 게 뭡니까? 이게 천이라고 이게 이쪽이 지거든요. 이 하늘이 이 천이 하나면 하나로 보여줘야지만이 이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일청이라든지 일청이나 이런 등장하면서 이제 금화이성에서는 하나로 보여지는 얘기들, 세 개가 하나로 모여지는 그런 얘기를 해나갑니다. 금화이성에서는요. 예. 그러면서 이것이 두 개입니다. 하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가 있습니다. 또 하나를 보여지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가 산이고요. 하나가 벽입니다. 예. 하나가 벽이고요. 이것이 하나의 학으로 모이고요. 하나의 학으로 모이고요. 하나의 이건 관으로 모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이는 이런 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묘한 얘기인데, 이게 전혀 이해가 안 되는데, 뭐, 나름대로 뭐 얘기를 다시 감을 잡고, 우리 현실과 좀 이것이 부합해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시 이제 정역성제할 때 제가 강조해서 설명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에 가서 보면요, 뭐, 맨 처음에 무현금이라는 얘기가 등장합니다. 자, 무현금이라는 얘기가 등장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줄이 없는 거문고 얘기를 하거든요. 줄 없는 거문고. 왜 줄 없는 거문고가 등장할까요? 자, 보세요. 거문고는 분명히 소리 나는 거 아닙니까? 왜냐면 율려 소리가 나는 거라고요. 근데 줄이 없다는 거죠. 왜 줄이 없냐? 자, 왜 줄이 없냐는 얘기를 하냐면, 이거는 금화 삼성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3, 4에서 봤을 때 3하고 8하고 연결됐을 때 보면 이 안에 보면은 거문고 줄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거문고 줄이. 근데 어떻습니까? 이게 천지잖아요. 천하고 지하고 천하고 지하고 연결되어 있습니까? 안 돼 있어요.
예? 천지는 분명히 연결되어 있잖아요. 근데 선이 연결되어 있는 선이 보여요? 안 보이죠, 분명히. 분명히 산하고 땅하고는 분명히 연결돼, 천하고 지는 분명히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연결되어 있는데 그것이 안 보인다.